여러분, 여름마다 에어컨 요금 고지서 보면서 깜짝 놀라신 경험 있으시죠? 인포메이션이 에어컨 전기세 절약 방법 빠르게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에어컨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로 맞춰보세요. 너무 춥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시원하답니다. 에어컨을 계속 껐다 켰다 하는 건 오히려 전력 소모를 늘려요. 잠깐 삼십 분 이내로 외출할 때는 아예 끄기보다는 온도를 살짝 높여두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. 둘째, 에어컨 필터는 이 주마다 청소해주세요. 이것만으로도 에너지 절약 효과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난다고 해요. 셋째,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해보세요. 시원한 공기가 집안 전체에 퍼져서 에어컨 온도를 일, 이 도 정도 더 높여도 충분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 넷째, 커튼으로 햇빛을 가리고 창문과 문은 꼭 닫아두세요. 새어 들어오는 열기를 막는 것만으로도 냉방 효과가 훨씬 좋아져요. 마지막으로 에어컨 자동 모드나 예약 모드를 활용하고 실외기는 그늘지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는 것이 중요해요. 이렇게 하면 전기 요금 폭탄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